고령화에 따른 암 환자 수와 비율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종양 환자 수에 비해 현저히 적은 전문의 수도 문제이지만 사용하는 의료 장비의 종류가 달라 치료 방법이 제한적이며 수입 제품이 대부분이라 노후화된 장비를 사용하는 환자의 후유증, 부작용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동화 소분리된 의료기기로부터 하나의 소프트웨어로 통합 관리하고 사용자에 맞추어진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여 정밀하면서도 간단한 방식으로 AI 기반 자동장기 및 종양 검출, 치료 보조 솔루션 라디맵을 제공합니다. 차폐기구의 한 종류인 차폐블록은 병원 내 방사선사가 직접 섭씨 70도의 낮은 융융점을 가진 저융융점 납합금을 통해 치료할 때마다 주물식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융융점 납합금은 중금속인 비스무트, 납, 주석, 카드뮴으로 구성되어 있어 직업적 중금속 노출 위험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 방식의 복잡한 절차 대신 자동 윤곽 소프트웨어를 통해 정밀하고 간단하게 피체 블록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선량 분포 변화기구의 중합성 젤 형태의 bolus는 목적성과 다르게 환자의 체표면 형태와 두께가 일정하기 때문에 굴곡에 완전 밀착하지 못하여 공기층이 발생해 계획된 선량이 전달되지 못합니다. 때문에 환자의 맞춤형 형태 제작 및 두께의 최적화 필요성이 요구되며 이에 스캔 데이터 기반의 자체 소프트웨어를 통해 환자 맞춤형 3D bolus를 간편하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 최종 산출물입니다. 생존율 제고를 위한 노력으로 예비 창업 패키지를 통한 자본금 확보 및 회사 설립, 초기 창업 패키지 및 TIPS 프로그램을 통한 성장, 창업 도약 패키지 및 정부 R&D 과제 컨소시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최첨단 AI 기술을 활용한 방사선 영상 기반 솔루션을 통해 의료 전문가들의 노동 부담 완화와 고품질 의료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합니다.